안녕하세요. 즐거운 책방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 알랭 드 보통의 불안이라는 책을 가지고 왔어요. 우리가 현대사회를 살아가면서 불안감 없이 살아가기란 정말 쉽지 않잖아요. 이러한 불안에 대해서 좀 더 들여다보고 알아가는 시간을 갖는다면 내 안에 일어나는 그런 불안에 대해서 좀 더 조절하면서 삶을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오늘 불안이라는 책을 준비했는데요. 알랭 드 보통 작가님은 정말 다양한 책을 많이 쓰신 작가이시고요. 이 책을 읽다 보면 이 안에 담겨있는 방대한 지식에 정말 놀라움을 <laughs> 표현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내용들을 담고 있어요. 다양한 측면에서 일어나는 그런 불안감을, 그런 원인이 어디에서 오는지, 그리고 그러한 원인에 대한 해법까지 담겨 있어요. 그런데 이러한 다양한 그 측면에서의 그런 불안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다 일상과 연관되어 있는 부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부분들에서 느끼는 그런 불안을 아주 섬세하게 자세하게 알려주고 있어서요. 이 책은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분의 책을, 이 불안이라는 책도 읽었지만 철학의 위안이라는 책도 읽었는데요. 솔직히 저한테는 철학의 위안이라는 책은 좀 어려웠어요. 그런데 이 불안이라는 책은 읽으면서 정말 재미있게 읽었고 또 흥미로운 부분도 참 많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어렵지 않게 읽을 수 있는 그러한 책인 것 같아요. 이 책에 보시면 원인으로 5가지를 말씀을 하세요. 불안에 대한 원인, 사랑 결핍, 속물 근성, 기대, 능력주의, 불확실성. 이러한 원인으로 불안감이 생기고 그 해법에 대해서는 또 5가지로 말씀해 주시는데요. 철학, 예술, 정치, 기독교, 보헤미아, 이렇게 5가지로 정리해서 말씀을 해주세요. 이 책에서는 제가 공감이 많이 되었던 그런 부분들만 모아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불안감의 원인에 사랑 결핍이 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우리가 사랑을 없이 삶을 살아갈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꼭 삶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사랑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다른 사람의 관심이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도 우리가 날 때부터 자신의 가치에 확신을 갖지 못하고 괴로워할 운명을 타고났기 때문일지도 모른다. 그 결과 다른 사람이 우리를 바라보는 방식이 우리가 스스로를 바라보는 방식을 결정하게 된다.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느낌은 함께 사는 사람들의 판단에 좌우된다. 그 사람들이 우리 농담에 즐거워하면 우리는 나에게 남을 즐겁게 하는 능력이 있다고 자신을 갖게 된다. 그 사람들이 우리를 칭찬하면 나에게 큰 장점이 있다고 생각하게 된다. 우리가 방에 들어갔을 때 눈길을 피하거나 직업을 밝혔을 때 당황한 표정을 지으면 나는 가치 없는 사람이라고 스스로를 의심하게 될 수도 있다. 이상적인 세계에서라면 이런 식으로 남의 반응에 좌우되지 않을 것이라는 거죠. 무시를 당하든 주목을 받든 칭찬을 받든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누가 나에게 엄청난 칭송을 하고 칭찬을 하고 그러한 평가에 솔깃해서 내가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지만 현실에서는 그렇지 못하다는 거죠. 우리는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아주 다양한 의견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나는 어떤 면에서는 똑똑하고 어떤 면에서는 바보고 어떤 면에서는 웃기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따분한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상황에서는 그런 식으로 이렇게 흔들린다면 사회의 태도가 우리의 의미를 결정하기 마련이다. 무시를 당하면 속에 따리를 틀고 있던 자신에 대한 부정적 평가가 고개를 쳐들며 미소나 칭찬과 마주치면 어느새 역전이 이루어진다. 혹시 남의 애정 덕분에 우리 자신을 견디고 사는 것은 아닐까? 우리의 에고나 자아상은 바람이 새는 풍선과 같아 늘 외부의 사랑이라는 헬륨을 집어넣어 주어야 하고 무시라는 아주 작은 바늘에 취약하기 짝이 없다. 남의 관심 때문에 기운이 나고 무시 때문에 상처를 받는 자신을 보면 이런 터무니없는 일이 어디 있나 싶어 정신이 번쩍 들기도 한다. 네, 우리가 생활하면서 이러한 경험 많이 있죠. 동료가 인사를 건성으로 하거나 친구한테 연락을 했는데 답이 없거나 문자를 톡을 했는데 답장 읽고서 답장이 없거나 그럴 때 내 기분은 시커멓게 멍들어가는 그러한 경험들을 하잖아요. 상처가 되는, 아니면은 어떤 다른 상상을 하게 되죠. 이런저런 상상을 하게 되고 그런 식으로 아주 사소한 아주 작은 바늘구멍 같은 그런 무시라는 그러한 바늘에 아주 취약하다는 거죠. 우리는.
그리고 그런 경험으로 인해서 불안감을 느끼고 상처를 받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한 일로, 사소한 일로. 그리고 불안의 원인으로 속물 근성이 있었잖아요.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기 사진에 보시면 장이 있잖아요. 떡갈나무로 조각한 장이 있는데요. 아주 섬세하고 아름다운 장이에요. 정말 빈틈없이 조각을 해놓은 그러한 장이에요. 이 시대에 이러한 화려한, 얼마나 더 화려한지 그 화려함이 극에 달할수록 그 화려함으로 부를 상징했다고 해요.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을 읽어드릴게요. 이런 물건을 산 사람을 조롱하기 전에 먼저 이런 종류의 가구를 만들고 소비한 큰 맥락을 살피는 것이 공정한 태도라고 할 수 있다. 가구를 산 사람을 비웃기보다는 그들이 살았던 사회의 책임을 물을 수 있다는 것이다. 이런 장식장을 구매하는 것이 심리적으로 필요한 일일 뿐만 아니라 보람 있는 일이라고 느끼도록 상황을 조성한 것이 그 사회이기 때문이다. 이 사회에서는 화려한 장식을 과시하는 물건을 가진 사람들이 존경을 받았다. 사실 사치품의 역사는 탐욕의 이야기라기보다 감정적 상처의 기록으로 읽는 것이 더 정확할 것 같다. 이 역사는 남들의 경멸에 압박감을 느껴 자신에게도 사랑을 요구할 권리가 있음을 보여주기 위해 텅 빈 선반에 엄청난 것들을 전시하려 했던 사람들이 남긴 유산이기 때문이다. 가난이 낮은 지위에 대한 전례의 물질적 형벌이라면 무시와 외면은 속물적인 세상이 중요한 상징을 갖추지 못한 사람에게 내리는 감정적 형벌이다. 네, 그러한 내 마음을 채우기 위해서, 물질로 채우기 위해서 이렇게 화려한, 필요 이상의 화려한 물건들을 가지려고 한다는 거죠. 그리고 기대라는 부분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문명이 발전하면서 물질적으로 발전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실제적 궁핍은 급격히 줄었다고 해요. 그런데 역사적이게도 궁핍감과 궁핍에 대한 공포는 사라지지 않았고 외려 늘어났다고 해요. 지금도 물건은 넘쳐나잖아요. 그런데 그것에 대한 물건은 넘쳐나지만 궁핍에 대한 불안감은 지금도 사라지지 않고 더 많은 것을 가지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더 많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그러한 궁핍감을 느끼는 것도 비슷한 수준의 사람들 사이에서 더 많이 느낀다고 해요.
키가 비슷한 사람끼리 모여 있으면, 다 고만고만하고 비슷한 사람끼리 모여 있으면 그 키 때문에 괴로워하는 일은 별로 없다고 해요. 그런데 다 비슷비슷한데 한두 사람이 커요. 아주 키가 크거나 아주 날씬하거나 그런 다른 사람이 끼어들게 되면 거기서 불안감과 불만족감과 질투심이 생긴다고 해요. 우리가 매일 마주치는 수많은 그런 상황들 속에서 쟤는 나랑 비슷하다 생각했는데 먼저 진급을 했어요. 아니면 무슨 좋은 일이 있어서 갑자기 부자가 됐어요. 그러면 거기서 오는 상대적 박탈감으로 질투를 하게 되고 배 아파하면서 괴로워지죠. 그런 것처럼 비슷비슷한 그런 집단이라 생각했는데 나와 다른 상황이 벌어지거나 좀 더 나은 내가 부러워 좋아하는 그런 일을 상대방이 하고 있으면 거기서 질투심이 생기고 거기서 괴로움이 생겨난다는 거죠. 데이비드 흄은 인성론에서 이렇게 말했다. 질투심을 일으키는 것은 우리와 다른 사람들 사이에 커다란 불균형이 아니라 오히려 근접 상태다. 네. 나와 차이가 많이 나는 사람은 아, 나와 다른 세계의 사람이라 생각하고 아예 쳐다도 안 보고 생각도 안 하잖아요. 비교를 안 하게 되는데 나와 비슷한 그러한 사람이라 생각했던 근접 상태에 있는 가까운 사람과의 그런 관계에서 비교를 하게 되잖아요. 그런 비교에 의해서 질투를 하게 되고 불안감을 느끼고 그런 마음이 생겨난다는 거죠. 그러면 해법에 대한 부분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해법에서 철학에 대한 부분을 책 내용을 읽어드릴게요. 철학은 외부의 의견과 관계를 맺는 방식에 새로운 요소를 도입한다. 상자를 하나 떠올리면 좋을 것이다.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다른 사람들의 인식은 모두 이 상자에 먼저 들어가서 평가를 받아야 한다. 만일 그것이 참이면 더 강한 힘으로 우리에게 다가온다. 만일 거짓이면 웃음을 터뜨리거나 어깨를 으쓱하고 털어버리는 것으로 우리에게 아무런 해도 주지 못하고 사라져버린다. 철학자들은 이 상자를 이성이라고 불렀다. 철학은 불안도 종류에 따라 쓸모가 있다는 사실을 부정하지 않는다. 불안 때문에 잠 못 이루며 성공을 거둔 불면증 환자들이 오래전부터 강조해왔듯이 생존에 가장 적합한 사람은 불안에 떠는 사람일 수도 있다. 불안 덕분에 안전을 도모하기도 하고 능력을 개발하기도 한다는 점에서 그 가치를 인정한다면 이런 점과 관련하여 다른 감정들의 쓸모도 생각해 볼 수 있다. 우리는 어떤 상태가 되거나 어떤 것을 소유하면 불행해질 수도 있다는 사실을 빤히 알면서도 그런 상태나 소유를 선망할 수 있다. 또 우리의 진정한 요구와 관련이 없는 야망을 갖게 될 수도 있다. 우리 감정은 그냥 내버려두면 우리를 건강과 미덕으로 이끌어주기도 하지만 방종, 분노, 자멸로 몰고 갈 수도 있다. 이렇게 감정은 과녁을 넘어가거나 못 미치기 십상이기 때문에 철학자들은 이성을 이용하여 감정을 적절한 목표로 이끌라고 충고해왔다. 우리가 원하는 것이 진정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인지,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이 진정으로 무서워할 만한 것인지 자문해 보라는 것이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에우데미아 윤리학에서 인간 행동은 제어하지 않고 내버려두면 보통 극단으로 흐르는 오류를 범한다고 예를 들어 설명한 뒤 지혜로우면서도 침착한 중도를 이상으로 제시하면서 이성의 도움을 받아 중도에 이르는 것을 행동의 목표로 삼아야 한다고 말했다. 네, 중도를 지키는 것이 참 어렵잖아요. 감정에 있어서도 그렇고, 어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도 어떤 소유욕이나 그런 욕망에 있어서도 중도를 지키는 것이 힘든데 이성으로서, 인간의 이성으로서 중도를 지키려는 노력을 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해법으로 정치면이 있잖아요. 그 부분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정치라는 부분은 사회적, 문화적 정치라는 그런 부분도 있지만 그런 상업적인 그런 그 사회의 문화를 형성하고 이끌어가는 그런 지위 있는 사람들의 그런 부분들을 이야기를 해요. 책 내용을 읽어드릴게요. 부는 단지 높은 지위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늘 변하는 광범위한 소비재에 자유롭게 접근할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하여 행복을 보장한다는 이유로 장려되기도 한다. 그런 소비재를 구하지 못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이전 세대의 제한된 삶을 연상하며 동정심과 의아함을 느끼게 된다.
소스틴 베블런은 유한 계급론에서 19세기 초에 돈이 상업적 사회가 그 구성원을 평가하는 중심 기준으로 등장했다고 묘사했다. 부는 존중의 관습적 기초가 되었다. 공동체에서 존경받을 만한 자리를 차지하려면 돈이 필수적이었다. 평판을 유지하려면 재산을 획득하는 것이 불가결하게 되었다. 상대적으로 높은 부의 기준을 이야기하는데요. 여기에 미달하는 공동체 구성원은 다른 사람들의 존중을 받기 어려우며 그 결과 자기 자신의 존중도 받기 어렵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베블런의 이야기에 따르면 상업 사회에서는 덕은 있지만 가난한 사람은 존재하기 어렵다. 따라서 아무리 물질주의적인 태도와 거리가 먼 정신을 가진 사람이라도 부를 축적하여 그것을 보여줌으로써 불명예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요구를 느낄 것이며 그렇게 하지 못하면 불안한 마음과 책임감에 시달릴 것이다. 따라서 물자를 아주 많이 소유하는 것은 이 물자가 쾌락을 제공하기 때문이라기보다는 명예를 제공하기 때문에 필수적인 일이 된다. 고대 세계에서 철학자들 사이에 행복을 위하여 물질적으로 필요한 것은 무엇이고 필요하지 않은 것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논쟁이 붙었다. 애덤 스미스는 국부론에서 이런 주장을 검토하면서 근대 물질주의적 사회에서는 육체적 생존의 관점에서 보자면 불필요한 것들이 헤아릴 수 없이 많지만 동시에 과거보다 훨씬 더 많은 것들이 실제로는 필수품으로 꼽히게 되었다고 지적했다. 그것들을 소유하지 않으면 아무도 품위 있는 사람이라고 여기지 않으며 따라서 심리적으로 편안한 생활을 할 수 없기 때문이다. 필수품이라고 할 때는 생명을 유지하는데 필수 불가결한 상품만이 아니라 나라의 관습에 따라 아무리 계급이 낮다 해도 평판이 좋은 사람으로서 그것이 없으면 품위를 지킬 수 없다고 여기는 모든 것을 가리킨다. 네. 생명에는 지장이 없고 우리가 살아가는데 지장이 없지만 그런 사회 문화적으로 아, 이거는 기본적으로 있어야 돼 하는 그런 필수품들이 있잖아요. 그러한 것들이 꼭 생활에 내가 생명을 유지하는 데 필요하진 않지만 누구나 다 가지고 있으니까 나도 있어야 돼 하는, 그래서 그런 것이 없으면 불안감을 느끼고 내가 부족하다 생각하고 가치 없는 사람이라 생각하게 되고, 그런 데서 오는 불안감, 사회가 만드는 그러한 조장하는 그런 데서 오는 불안감이 생긴다는 거죠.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나 소개를 해드릴게요. 16세기 미국 인디언 사회에 대한 보고서를 작성한 부분인데요. 그 부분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 보고서에 인디언들에 대한 내용이 어떻게 적혀 있냐면요. 물질적으로는 소박하지만 심리적으로는 보람 있는 생활을 한다고 묘사가 되어 있다고 해요. 공동체는 작고 긴밀하고 평등하고 종교적이고 재미있고 용감하다고. 그리고 경제적 의미에서는 후진적이었지만 소박한 생활에도 아주 높은 수준의 만족감을 느끼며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전해져요. 그런데 유럽인들이 이 인디언 사회에 도착을 하면서 불과 수십 년 사이에 인디언 사회의 지위 체계가 혁명적으로 바뀌게 돼요. 어떻게 그렇게 됐냐면요. 유럽인들이 문명사회가 발전하고 상업적 그런 문화가 발전했잖아요. 그런 상업성에서 발생되는 그런 제품들, 물건들이 있잖아요. 그 물건들을 팔기 위해서 그러한 장점들을 막 설명해주고 자꾸 접촉시키는 물물 교환을 한다는 이유로 자꾸 보여주는 거죠. 이게 꼭 있어야 된다고, 필요하다고. 이게 있으면 뭐가 좋고 뭐가 좋고 장사를 한 거죠. 책 내용을 읽어드릴게요. 새로운 멸망이 생긴 것은 우연이 아니었다. 유럽의 상인은 인디언의 내부에서 욕망을 길러내려고 안간힘을 썼다. 그래야 그들이 유럽 시장에서 요구하는 동물 가죽을 얻으러 부지런히 사냥을 나갈 것이기 때문이었다. 1690년 잉글랜드의 박물학자 존 베니스터 목사는 허드슨만 지역의 인디언이 상인의 유혹에 완전히 넘어가 전에는 있지도 않았기 때문에 원하지도 않았으나 이제 교역에 의해 그들에게 필수적인 물건이 된 많은 것들을 원하게 되었다고 전했다. 20년 뒤 여행자 로버트 베벌리는 이렇게 말했다. 유럽인이 인디언에게 사치품을 전해주는 바람에 그들의 요구가 늘어났으며 전에는 꿈도 꾸지 않았던 수많은 것들을 바라게 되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 많은 것들을 아무리 열심히 모아도 인디언이 더 행복해지는 것 같지는 않다. 네.
그 물건들을 갖기 위해서, 유럽인들이 파는 그런 물건들을 갖기 위해서 더 열심히 일을 하고 그 일을 하기 위해서 그런 마음의 여유나 가족과 함께 즐기고 그러한 시간들을 다 빼앗기죠. 더 많이, 더 많은 것을 요구하게 되고 그것을 충당하기 위해서 더 많은 일을 해야 했으니까요. 책 내용을 이어서 읽어드릴게요. 교역이 증가한다고 행복도 증가했던 것은 아니다. 자살과 알코올 중독은 늘었으며 공동체는 분열되었고 유럽의 물자를 놓고 자기들끼리 싸움이 벌어졌다. 부족의 족장들은 루소의 말을 들을 필요도 없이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인지 이해했으며 자기들도 모르는 사이에 루소의 분석에 동의했다. 여러 인디언이 나서서 유럽의 사치품에 의존하는 태도를 버리라고 촉구했다. 1760년대에 펜실베니아 서부의 오하이오 계곡의 델라웨어 부족은 선조의 생활 방식을 다시 살려내려고 노력했다. 그러나 이미 늦었다. 인디언 역시 심리 구조가 다른 인간과 다를 것이 없었기 때문에 근대 문명의 시시한 장신구들의 유혹에 굴복했으며 공동체 생활의 소박한 즐거움과 어스름역 텅 빈 협곡의 아름다움을 이야기하는 조용한 목소리에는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 네. 사회가 발전하고 지금도 그렇잖아요. 사회 문명이 발전하고 과학이 발전하면서 자꾸 필요한 필수품이 자꾸 늘어나게 되지요. 그러면서 더 많이 일을 해야 되고 더 많이 돈을 벌어야 하는 그러한 상황들이 생기죠. 그렇지 못하면 뒤떨어지고 불안하고 우울해지는 그러한 감정을 느끼게 되지요. 상업사회를 옹호하는 사람들은 이런 미국의 인디언 이야기에 대해서 이렇게 공감하는 사람들의 반론을 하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우리는 강요하지 않았다. 인디언에게 자기네 물건을 사라고 강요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들 스스로가 선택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사회도 광고업자나 신문, 뉴스, TV, 언론 그런 데서 그리고 기업에서 광고를 하고 어떤 문화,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가고 그런데 자신의 상품, 자기의 그런 상품을 팔기 위해서 상업적으로 이용해서 그런 붐을 일으키는 어떤 새로운 문화를, 유행을 일으키는 일이 참 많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생각하고 판단할 수 있는, 그럼으로써 내 안에 쓸데없는 불안감이 생기는 것을 미리 차단할 수 있고 조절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